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소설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등산길에서 벌어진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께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산을 오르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신다든지 다리에 힘이 빠진다든지 하는 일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우리와 같은 나이대의 분입니다. 서울에서 안동으로 여행을 오신 박영숙 씨, 육십칠 세. 그분에게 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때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혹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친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을 거예요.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등산객 박영숙 씨의 하루. 박영숙 씨는 서울 종로구에 사시는 육십칠 세 여성분입니다. 두 달 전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내신 후 혼자서 지내시는 시간이 많아졌죠. 집에만 있으면 자꾸 우울한 생각이 든다며 동네 친구들과 함께 안동 여행을 계획하셨습니다. 일박 이일 일정으로 하회마을도 구경하고 천등산도 올라보기로 한 것이죠. 여행 전날 밤 박영숙 씨는 설레는 마음에 잠을 설쳤습니다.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이었고 특히 가을 단풍을 보는 것이 얼마나 기대되던지요. 새벽 다섯 시 서울시청 앞에서 관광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총 열다섯 명의 일행이었는데 모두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의 분들이었어요. 어머, 벌써 가을이 이렇게 깊었나? 버스 창밖으로 보이는 단풍에 모두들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오전 십 시 안동에 도착한 일행은 곧바로 천등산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박영숙 씨는 이미 이상 신호를 느끼고 있었어요. 다섯 시간 동안 버스에 앉아 있다 보니 다리가 뻣뻣했고 새벽부터 일어나느라 아침도 제대로 못 드셨거든요. 배가 좀 고프긴 하지만 산 올라가서 도시락 먹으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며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삼십 분 정도는 괜찮았어요. 맑은 공기도 좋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며 올라가니 발걸음도 가벼웠죠. 그런데 중턱에 도달했을 때부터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주의해야 해요.
갑자기 어지럽네. 박영숙 씨가 처음 이상함을 느낀 건 오전 열 시 삼십 분경이었습니다. 여러분, 잠깐 여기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육십 대 이후 등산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위험 신호들입니다. 일 차 경고 신호. 갑작스러운 어지러움, 메스꺼움이나 구토감, 식은땀, 가슴 두근거림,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이 차 위험 신호. 시야가 흐려짐, 말이 어눌해짐, 한쪽 팔다리의 마비 증상, 심한 가슴 통증, 의식이 흐려짐. 박영숙 씨는 이미 일 차 경고 신호 여러 개를 경험하고 계셨어요. 친구들아, 잠깐만. 어지러워서 못 걷겠어. 박영숙 씨가 바위에 주저앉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친구들과 등산을 즐기 휴일을 만끽하던 김소연 소방관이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김소연 씨는 안동 소방서에서 칠 년째 근무하는 일 급 응급구조사예요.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지만 수많은 응급 상황을 경험한 베테랑이죠. 잠깐만요, 제가 가볼게요. 김소연 씨는 주저하지 않고 박영숙 씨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는 소방서에서 일하는 응급구조사예요. 지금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차분하고 친절한 목소리에 박영숙 씨도 안심이 되었어요. 갑자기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려서요. 다리에도 힘이 안 들어가고. 전문가의 응급처치 과정을 배워 숙지한 김소연 씨는 즉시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상황 파악하기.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있으셨나요? 오늘 아침 식사는 하셨나요? 평소에 복용하시는 약이 있나요? 가슴 통증은 없으신가요? 박영숙 씨의 답변을 통해 김소연 씨는 급성 저혈당과 탈수를 의심했어요. 이 단계 안전한 자세 취하기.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동. 다리를 심장보다 약간 높게 하여 눕히기. 옷깃을 느슨하게 해서 호흡을 편하게 하기. 삼 단계 마이너스 의식과 생체 징후 확인. 맥박 확인 빠르지만 규칙적.
호흡 확인 얕고 빠름. 의식 확인 명료하지만 어지러움 호소. 사 단계 마이너스 응급처치 시행. 어르신, 제가 가져온 포도당 사탕이 있어요. 천천히 입에서 녹여 드세요. 김소연 씨는 소방관 습관으로 항상 휴대하던 사탕을 꺼냈습니다. 동시에 박영숙 씨의 손목과 어깨를 가볍게 마사지해 혈액순환을 도왔어요. 우리가 알아둬야 할 등산 중 응급처치법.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말씀드릴게요. 저혈당 증상 시 의식이 있으면 당분 섭취, 사탕, 꿀, 설탕물. 의식이 없으면 즉시 백십구 신고. 절대 억지로 음식을 먹이지 마세요. 어지럼증 시 안전한 곳에서 앉거나 눕게 하기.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 다리 쪽으로 몰린 혈액이 심장으로 빨리 갈 수 있게 혈액순환에 큰 역할을 해요. 꽉 끼는 옷 풀어주기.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 증상 시 조금씩 자주 물 마시기. 한 번에 많이 마시면 구토 유발 가능. 이온 음료가 있다면 더 좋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의식을 잃은 사람에게 물이나 약 먹이기. 함부로 움직이게 하기. 괜찮다고 방치하기. 회복되어가는 박영숙 씨. 김소연 씨의 적절한 응급처치 덕분에 박영숙 씨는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약 십오 분 후 얼굴의 색깔이 돌아오고 호흡도 안정되었습니다. 어머, 정말 고마워요. 아가씨 아니었다면 어쩔 뻔했는지. 박영숙 씨는 김소연 씨의 손을 꼭 잡으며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괜찮으세요? 다음부터는 등산하실 때 주의사항 몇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김소연 씨는 친절하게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시니어 등산객을 위한 건강수칙은 충분한 수면 최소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주무시고 아침 식사 꼭 챙겨 드시기, 평소 복용약물 챙기기, 간식과 충분한 물 준비하기, 응급 상황 대비하여 사탕이나 초콜릿 휴대하고 개인 연락처와 비상연락망 작성, 기존 질환 정보가 적힌 카드 휴대하기. 등산 중 주의사항은 삼십 분마다 휴식 취하기, 조금씩 자주 수분 섭취 무리하지 않고 체력에 맞게 조절, 이상 증상 시 즉시 휴식하기. 즉시 하산해야 할 증상들. 지속적인 어지러움, 가슴 통증이나 압박감, 심한 호흡곤란, 한쪽 팔다리 저림이나 마비, 말이 어눌해짐, 시야장애, 박영숙 씨가 배운 교훈. 완전히 회복된 박영숙 씨는 김소연 씨에게 연신 감사의 인사를 했다. 우리 사회의 따뜻한 손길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응급처치법만이 아닙니다. 김소연 씨처럼 자신의 쉬는 시간에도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죠. 여러분께서도 일상생활에서 이런 상황을 만나실 수 있어요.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갑자기 쓰러지는 사람 발견 시 즉시 승무원이나 역무원에게 신고. 가능하면 안전한 자세 도와드리기. 길거리에서 넘어지거나 다친 사람 발견 시 백십구 신고 후 간단한 응급처치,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전문가 기다리기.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동료 어르신들의 응급 상황 시 평소 배운 응급처치법 활용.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 건강한 노년을 위한 일상관리법. 매일매일 실천할 수 있는 건강수칙. 일. 규칙적인 생활. 일정한 시간에 기상, 취침. 하루 세끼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운동 걷기, 가벼운 체조. 이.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압, 혈당 정기 체크. 복용 중인 약물 정확히 인지. 이상 증상 시 즉시 병원 방문. 삼. 사회활동 참여. 경로당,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 친구들과의 정기적 만남. 새로운 취미활동 도전. 사. 응급상황 대비. 가족 연락처 항상 휴대. 복용약물 목록 작성. 기본 응급처치법 익히기. 마무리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한 사회. 박영숙 씨는 그날 이후 등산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더 철저하게 준비하고 더 조심스럽게 즐기시게 되었죠. 무엇보다 김소연 씨처럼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지식과 마음가짐을 갖추셨어요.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정기검진을 통한 질병 예방. 복용약물과 알레르기 정보 숙지. 기본적인 응급처치법을 익혀두세요. 지역 보건소나 적십자사 교육 프로그램 참여. 가족들과 함께 응급상황 시뮬레이션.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주세요.
혼자보다는 동반자와 함께 활동. 서로의 건강 상태 챙기는 문화 만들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마세요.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도움의 손길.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즉시 신고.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준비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응급 상황 연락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화재, 구조, 구급 백십구, 경찰 신고 백십이, 종합상황실 백이십이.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쉬는 날 산길에서 만난 생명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